는 시시미가 그거를 뭐라고 하는데 시시미도 쌓일만한데 시시미.
누구? 누구? 아, 시심이 댓글 단 거?
얘는 근데 쌓일만해.
꺼지라 그래. 그리고 디바를 쉬운 챔 메르시 까면서 디바를 쉬운 챔으로 말해가지고 디바도 존나 빡쳤잖아.
야타 맥크리
디바가 무슨 쉬운 챔이야.
와, 겐지 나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.
몰라. 뭐, 뭐 해킹 해줄까? 말만 해.
라인. 아, 나 뒤로 가야 되는데, 이거.
라인 오케이.
라인 라인 해줘야지. 라인
이거
라인 해킹.
해킹.
뭐 하세요? 이거 화면 좀 마시고. 아,
뭐야 이거 뒤에.
오케이 나이스.
디바? 포핀 디바네.
아, 잔다.
또 자요 또. 잘 자라.
이거 올라올 수 있어요, 여기? 올라올 수 있어요?
잘 가시고 다 맞았어. 야, 뭐 위에 누구야?
올라와? 올라와?
이 솔저 뭐가 또? 수면 똑같아.
오케이 맥크리 컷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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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.
겐지 왼쪽 이 층. 겐지 왼쪽 이 층에 있어.
왼쪽 이 층.
너 너무 앞으로. 나 뒤에 겐지 있잖아.
나, 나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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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아, 디바 좀 올라가. 올라가다 얘 뭐야 얘? 올라가다 내려오는 거 뭐야?
윈스턴 윈스턴 내려가지 마봐.
디바?
오케이 내려가.
겐지.
와, 여기가 아니었네?
라인 해킹 라인 해킹. 아 뭐야?
겐지 하나 죽였어. 아나가 힐을 안 줬지.
라인 잘랐어, 라인 잘랐어.
나 없어 나 없어 나 없어 이거.
있는 거 알아.
살릴 수 있나? 이거 깔아줄게.
아니 아니야 부활 수 있어 없어.
빨려.
기다려봐 기다려봐.
누가 썼어.
아,
그냥 밀어봐 그냥 밀어봐. 금방 뛰어봐 금방 뛰어봐.
썼어. 아우 진짜 존나 못하네 진짜.
아, 나 죽겠다.
야 미쳐 무서워.
아 딸피야 딸피야 나이스.
나이스. 너 힐 밴이다. 오케이 이 새끼. 아, 아 살려주세요.
에
나이스. 야 솔저.
해킹 해놨어 라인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야 솔. 야 솔저가 굳건히 솔저가 굳건히 이 층을 지키는데 너무 잘해.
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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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현조수 없는데? 아, 도망갔다.
정면에 정면 이 층.
어 나 감지됐다.
밑으로 내려왔어.
뭐야 왜 왜 왜 감지됐어?
어, 깜짝이야.
오케이 안줘.
야 디바 얘 너 뭐냐 얘. 화물 미는 거 봐. 꼼짝도 하고 있네.
아. 아파, 아파, 이 아?
뭐 해킹 뭐 해킹.
머리.
오십,
너
라인 해킹.
나 나갈게, 나갈게.
머리 위에 계속 한조.
나갈게.
한조가 왜 인스턴을 쏴. 아 디바 존나 얄밉다. 뭐하냐 얘.
야타 컷.
야 힐 줘 힐 줘.
메르시랑 기가 막히게 들어갔다.
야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.
망치다 이거. 다 죽었다.
안돼.
좀 살려줄게. 아 아파. 근데 내가 죽겠는데? 잡아.
다시 들어간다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
머리 안 보여. 누구야?
뭐야, 뭐야, 아나 왼쪽 끝에.
오케이 확인.
뭐 야타가 풀이 긴.
뽕 받으면 초월했으면 내가 여기
야타 컷 야타 컷.
아, 죽었네.
빠질 수 있어?
라인 해킹, 라인 해킹.
야, 뒤에, 뒤에 한조 있어, 뒤에
왼쪽으로 빠져.
뭐야?
한조 있어.
어!
어, 한조야. 아니, 씨발로 봐.
이거 헤드 맞춘다고?
야,
뽕 있는데 왜 안 주고?
와, 와, 한조 잘한다, 야.
방금,
솔저는 아까 똥 아니었어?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뭐 아껴서 뭐 하려고?
아, 밀었네, 근데.
아껴서 똥 되려고.
뒤에 괴롭힌다. 야타를 잡아보려고.
엔장?
한조 딸피잖아.
야타 해킹해서 죽이나 보다.
적을 포착.
오, 아파. 오, 야, 존나 아파. 아니, 우리
천천히 해봐.
오케이, 한조 컷, 한조 컷.
아나 시야 왜 이렇게
야타 혼자 있다.
다시 써줄게.
아, 뒤로 빠졌어.
케어 중이야, 계속. 나 발길이 몇
아, 이거
너 어디야? 너무 깊이 들어간다. 태어나게 나와야 돼.
자리야, 자리야. 어, 뭐야! 죽을 뻔.
살렸어. 어디 갔니?
뭐야, 나.
너 어디 갔니?
나 도망갔지. 뒤에, 뒤에, 뒤에.
들어봐.
위치 변환 설치 완료.
우리 아나 물려. 우리 아나 물려.
아, 아, 뭐야, 혼자 왜, 왜 있어? 와, 산다고, 이걸?
아나 물려.
<laughs> 이걸 산다고?
들어봐.
뒤에, 뒤에. 힐 주시면 감사합니다.
야, 자리야 해킹 해봐.
오케이.
자리야 해킹 해봐.
자리 안 돼, 자리 안 돼, 해킹 안 돼. 라인 해킹, 라인 해킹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아니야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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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딜만 넣어, 딜만.
오른쪽에 자리야 계속 있어. 오른쪽에 자리야 계속 있다. 화물 바로 앞에. 나 아나 살리고.
오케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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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안 꽂아. 오케이.
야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한조 가능? 한조 가능?
뒤를 조심해요.
아, 들어간, 들어간.
망했다, 망했다. 오케이.
맞는 거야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디바 케어 중. 아, 터진다. 솔저는 어? 이거 빼야 된다. 할만할까?
들어간, 들어가네.
조주야.
주문을 걸.
어디로 도망갔어?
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, 자리야한테 걸렸어, 하필. 와.
아, 아, 못 살았다. 아, 까비, 아깝소.
아까워?
이거 근데, 뭐야? 누가.
아, 왜 거길 들어가서 왜 뒤지는 거야?
금방 올.
아, 디바 고장난 거 싫어.
야, 자리야 존나 빨개. 야, 이거 어떡할 거야.
아니, 저 뽕이랑 솔저는 왜 죽느냐?
망치 또 있다, 이거. 보라지 보니까. 예? 얘 긴장난 거? 저거 케어 좀 해. 야, 이렇게 대놓고 메카 타는 거 진짜 싫어. 똥 터질걸?
라인
어, 메르시 딸피, 딸피.
진짜 없다.
아니, 디바.
아이고.
아, 자리야 존나 빨개. 솔저 이제 공수도 됐어.
이거 이엠피, 이엠피 온 가능한가요? 간다, 간다.
이엠피 솔저 가능. 솔저 가능.
오케이, 아, 나 죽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
이거 돼, 이거 돼. 윈스턴 따라다녔어.
케어 중이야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어, 케어 중이야. 뒤에 라인 반피. 솔저 케어 중. 어우, 야, 라인 못 걸었어.
이거 자리야 딸피, 자리야 딸피, 자리야 딸피, 자리야 딸피.
어, 네.
아, 나 죽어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너 아직도.
자리야 해킹, 자리야 해킹.
아니, 이거 솔저 왜 궁 안 쓰냐고. 야, 자꾸 뭐야, 이거.
고장났나?
자리야 해킹.
얘들 자꾸 처음 쳤어. 야, 솔저 저거
라인 해킹.
라인 있다, 라인 있다.
난 슈쟁에 있다.
자리야 못 죽겠다, 이제.
이거 솔저가 옆에 있을 것 같거든? 솔저야, 제발 궁 써. 솔저야, 제발.
따라, 아, 라인 막아?
아, 근데 너무 좋다.
라인 못 잡아?
라인? 안돼, 안돼, 안돼.
아,
이엠피 한 번 더 있는데 가볼래, 이거?
아, 진짜 솔저야.
아니, 저기, 저기 간 거, 저기 들어간 거 아니야?
화물을 움직여라.
아, 또 죽었어? 솜브라 살아있지.
아니, 궁 쓰라고 살렸더니 왜 뒤 난리야.
아무것도 하지 마, 아무것도 하지 마. 솜브라 아무것도 하지 마. 자리야, 자리야한테 해킹해.
아니, 알겠는데 궁을 쓰고 연습해.
이엠피 자리야한테 꼭 들어가야 돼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이엠피에 뽕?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.
나 발길이 또 있어.
뽕스턴 가자. 이엠피 들어가면
오케이, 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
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.
이니시 걸어줄게. 아우, 자리야 빨간 거.
뽕은, 뽕은, 뽕은. 그렇지.
뒤에 라인 한 대.
나이스, 나이스. 라인 자리야 딸피.
뒤에 라인 한 대.
아, 나이스.
자리야, 자리야, 잡아, 자리야.
메르시, 메르시 반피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아, 솔자 내가 모르고 떨어졌다.
해킹했어.
아, 좀 궁 좀 써.
죽여봐, 자리야, 죽여봐. 자리야, 죽여봐, 자리야, 죽여봐.
메르시 해킹, 나이스. 야, 망치 쓴다, 이거.
아, 잘라놨어. 라인 잘랐어.
아, 솔저가 다 따말아버려.
라인 컷, 라인 컷.
야,
야, 날
케어, 케어 중이야? 봐봐.
레킹볼 레킹볼 해킹 레킹볼 해킹.
야, 브리기테 먼저 봐야 되는데?
아, 잘 쏘는 거 봐.
브리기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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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라인, 라인.
레킹볼 해킹.
나이스, 나이스.
싸워요. 씨 불러요.
아, 이엠피 나이스.
아, 나이스.
와, 이건 신고다. 진짜 무슨 부탁을 해도 안 쓰네.
야, 뭐야. 궁 아직도 안 썼어?
마지막에 끝나고 썼어. 그래, 빠데는 빠른 대전이야.
야, 솜브라 개잘하네.
이거? 이거 아무도, 아무도 나를 안 보던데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그래서 아, 이엠피 아, 좋았다, 좋았다.